일 오늘 너무 열심히 했나봐.
그래서 왜 왔냐고요?
쇼핑하려고요.
아, 쇼핑하러 왔어요?
네, 그럼요.
어, 근데 왜 두타로 왔어요?
두타를 되게 사실, 두타를 되게 사실 오라고 해서 왔어요. <laughs> 저는 두타를 마지막으로 온 게 진짜 스무 살, 스물한 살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 이후로 와본 적이 없어요.
예, 여기는 뭐 다 그 보세만 있는 걸로 나도 기억하고 있어서.
그러니까요. 그러면 한번 보세였던 곳으로 들어가 보세요.
예, 또, 예. <laughs>
아, 어, 시원하다.
언제 이렇게 변했어? 여기 원래 그냥 다 일 층에 조그만 이 평, 삼 평에 그러니까 보세들만 다다다다 붙어있던 데 아니야?
맞아.
라떼는 말이야.
오, 나이키 엄청 큰데?
외국 느낌처럼? 외국.
어?
뉴발 반스도 있네.
저기 뭐야.
<laughs> 야, 내 디자인 봐봐. 야, 이거 봐봐.
아니 근데 이게 조던은 하나도 안 변했네. 십오 년이 지났는데.
아, 이 디자인이 있었어요? 십오 년 전에?
아니지, 이 디자인.
아, 요거는 <laughs> 고, 시그니처인데 여기 개쩔었어.
이거는
네, 아.
에, 아우, 혼자서. 자자자, 다음은 지하에
지하 일 층.
삐에로, 삐에로 뭐 있어?
중요한
삐에로는 우리 보고 웃지. <laughs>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웃고 있는 삐에로.
아, 야. 아. <laughs> 여기 소속 직원들도 뭐가 있는지 모른다는 그 삐에로 쇼핑이에요.
어허. 그러니까 이거 뭐 직원 구한대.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그 여기가 그 유명한 삐에로 쇼핑.
예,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뭐가 있는지, 아, 유도선이에요?
보라색 유도선을 따라가래. 보라색 유도선. 어, 저 유도선.
태권도나 뭐 주짓수선은,
오, 너 이거 가격 비교해봐. 집에 있잖아.
어? 다 싼데? 왜 이렇게 싸 이거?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천 원짜리 있네.
와, 씨, 짜증나.
만 오천오백 원.
이거랑 똑같은데 이거 만 얼마야.
이거 더 싸?
예, 네, 이거 집에 이거 삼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아, 나 짜증나네.
이거 더 싸?
노래를 끊든가 해야지. 씨. 야, 이 뭘 다 있네.
진짜 다 있다. 와.
아니, 이런 식이면은 여기서 저기 혼술을 장만해도 되겠어.
아니, 이거면 다.
고양이도 있어. 오!
여기, 아니, 되게 자연스럽게 말걸음. <laughs> 자, 자, 아, 들어오세요, 선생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선생님. 자, 자, 들어오세요, 선생님. <laughs> 자, 자, 자.
아, 이거 난, 난 진짜 솔기잡도 난 처음 와보는데?
이게 뭐야?
대박. 저도 처음 왔어요.
야, 무슨 이런 것들 옷을 팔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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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코끼리.
어머, 어머, <laughs> 진짜.
이건 뭐야?
이거 비밀의 문이 있습니다.
야, 야, 야. 이게 뭐야?
어, 되게, 되게 떨린다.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얼굴, 얼굴이 신분증이지. 얼굴이 신분증이지. 뭐야?
용품 정도.
아.
아니, 잠깐만, 이게 좀, 여기 아직 성인인가?
아니 아니요.
아니, 라이언 가터벨트가.
네, 아니 이거 이거 개 개 개 개.
이거 애기
아, 개야.
걔가, 걔, 더야?
강아지 강아지.
개 가터벨트야. 아니, 야, 누가 그렇게 생, 아.
아.
아 근데 여기 기가 막히게 디자인, 그 레이아웃 잡은 것 같아요.
왜, 왜?
술과 안주.
아.
자, 데브라님. 저기요, 그, 그딴 건 저희도 할 수 있는 거 하지 마시고요. 여기 와인 중에서, 이 중에서, 데브라님이 드셔봤던 것 중에서 요거 추천합니다, 한번. 예.
아, 이 베린저는 이게 나파밸리에 있는 거라서 그냥 좋은 거야, 그냥.
나빠.
나파밸리.
<laughs> 나빠.
어. 아, 예?
와, 잔술을 잔에 넣어서 팔아.
어.
기가 막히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야, 이거 아이디어야.
어, 여기 주류, 주류.
작은 캔이 뭐가
작아.
천삼백 원. 성형품 한번 와보시죠.
아, 성인용품은 나중에 한번 시간이 나면 가보는 걸로 하고, 너 언제 할 건지 얘기해.
<laughs> 구경하러 한번.
<laughs>
이번 여기는 아디다스 매장인가요?
써 있잖아요.
네.
예.
그럼 나이키 매장이 엄청 넓던데. 그럼 뭐 아디다스 여기 두타금의 일 층은 아예 저걸로 하시기로 했나 보다.
그렇죠. 예. 뭘요?
스포츠웨어로.
아, 스포츠웨어로?
어, 그러면 에디 컬러는 에디 저거 라인인가 보다, 그지?
아, 저, 저 흑인이 에디인가요?
그런 거 같은데?
아.
느낌이 에디 컬러라고 하면 딱 느낌이
저기 써 있는 거 보면 알지 않을까요? 아디 컬러, 아디.
아디야?
아디컬러.
예.
제 이름이 아디인가 보지?
아, 여기구나. 지하 일 층 아디다스 매장이.
여기가 더 잘 정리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음, 요거 봐, 로고가 다르잖아.
어, 어, 진짜 다르네?
아, 그러네.
왜 삼선하고
아,
아,
다르다니까?
다르네.
달라.
어, 퍼포먼스.
어,
목이 없어.
이런 퍼포먼스를 좀 보여준다라는 건데.
거꾸로야, 거꾸로. 음, 그럼 아까 오리지널에서는 이런 게 나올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근데 왜 뭐, 얼굴이 없어요?
아, 이거 뭐 이거는 오리지널은 지금 흘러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물건을 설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이건 딱 타이트하게 맞춰 이게 물어와서도 흘러내리지 않는다.
아니, 그냥 선생님 머리가 왜 없냐고 물어봤는데.
머리가 없는
<laughs> 그림 너무 삭막하거나 그러진 않지? 삭막하거나 그러진 않지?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소개 이렇게 했는데, 네, 지난
아, 이분들이었구나.
이런 스타일도 <laughs>
완전 멋있어.
어, 좋아, 좋아.
제
어, 엄청 잘 어울려.
또 힙한 데 가셔야죠.